생활이라는 것이 일도 굉장히 중요해요. 일도 중요한데 일보다 더 중요한 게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인간관계가 원활치 않으면 회사 다니는 데 있어서 그것처럼 치명적인 게 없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드네요. 인간관계가 부드럽지 않고 누군가와 계속 부딪혔을 때는 회사 다니는데 굉장히 많이 힘이 들고 직장 스트레스 80%가 거의 사람 때문이라고. 안녕하세요. 공감이야기의 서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우리들이 흔히 이렇게 직장을 다니면서 그만두고 싶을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물론 이렇게 다니면서 그 회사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다니시는 분도 있지만 뭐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잠시 공백기가 있어서 그 공백 기간을 채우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그냥 뭐 굳이 뭐 돈보다 자기의 그냥 뭐 그 성공 목적 뭐 이런 걸 떠나서 다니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출근하세요? 나는 이 회사가 굉장히 좋아. 그래서 출근할 때마다 굉장히 즐겁고 행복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둬야지. 난 도저히 이 회사하고 맞지 않아. 난 정말 갈 때마다 뭐 지옥을 가는 것 같아. 마치 지옥불을 향해서 달려들고 있는 것 같아. 라는 이런 고민을 가지고 출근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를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은 굉장히 즐겁게 생각하고 어떤 분은 굉장히 회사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힘들어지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리고 이제 퇴사를 준비하시는 분도 많으시겠죠. 두 사람 생각이 모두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면 굉장히 자기가 가야 되는 직장 때문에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지시는 분들은 퇴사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 따라서 그 회사 다니는 목적이 또 달라지겠죠. 아침에 출근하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회사에 출근을 하세요? 나는 이 회사를 가서 회사를 다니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나는 이 회사를 다니면서 너무 힘들어. 나는 정말 지옥불에 뛰어드는 것 같아. 마치 이 회사를 생각하면 내가 정말 머리가 터질 것 같아. 막 스트레스가 쌓여. 너무 죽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럼 이게 두 부류가 계신데, 한 부류는 정말 너무 행복해 하시는 분은 정말 그 회사에 대해서 모든 그 감정도 그렇고 에너지 소모도 모든 것들이 뭐 직장에 대한 생각 자체가 긍정적이지만, 한 분은 굉장히 부정적이고 뭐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다니고 싶은 마음이 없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거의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렇게 회사를 다니다 보면 아침에 정말 가기 싫어, 아니면 나는 가고 싶어 라고 이런 고민을 하면서 여러 생각을 하면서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근데 이제 출근을 하는 목적은 다 다를 거예요. 어떤 분은 그냥 내 개인적인 그 자아 발전을 위해서 다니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돈을 벌기 위해서 다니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분들이 생각 자체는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는 생각도 달라지죠. 그 회사가 주는 분은 그 자기 목표가 있는 분이고, 그렇지 않은 분은 돈을 벌기 위해서 억지로 그 다녀야 되는 분들도 거의 많으실 거예요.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직장에 대한 생각이 그 오래 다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직장이란 곳이 어떤 곳이 될 것이냐는 본인의 생각에 의해서 많이 틀려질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 돈의 문제보다 생활의 안정성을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회사를 그만둔다고 당장 자유로워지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수입이 사라지면 아무래도 불안한 마음이 많이 드시겠죠. 돈이 아닌 마음의 여유를 원하신다면 그 기본적인 생활 구조가 안정이 돼야 자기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최소한 회사를 퇴사하려면 그 퇴사한 뒤에 마음의 안정적인 마음이 들으려면 최소한 6개월 정도의 수입은 그 마련해 놓고 그만두셔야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버티는 이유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회사 내에서 내가 버텨야 되는 이유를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젊으신 분들은 그 이직을 다른 곳으로 이직을 해도 이렇게 나이 제한이 없고 갈 곳이 다양하기 때문에 가실 수 있는 곳이 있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은 뭐 다른 곳으로 이직하기가 쉽지 않아요. 나이가 이게 연령 제한에 많이 걸려서. 그리고 남들이 다 하니까 따라간다고 그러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남들이 하니까 나도 직장 생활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다녀야 되는 거에 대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다니는 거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많이 배우고 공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많이 배워서 내가 다른 곳으로 갔을 때 좀 더 성장할 수 있겠다. 아니면 이 회사 내에서 내가 좀 더 이렇게 많이 배우고 열심히 노력하면 조금 더 뭐 승진할 수 있는 기회라든가 아니면 좋은 일이 좀 생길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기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회사를 다니는데 당연히 그만큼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아니라 그냥 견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회사에 대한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그냥 다니시는 거겠죠. 그러면 아마도 뭐 맞지 않는 일을 억지로 하는 것보다 새로운 일을 찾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 세 번째, 사람 관계가 나를 병들게 할 때는 굉장히 그 위험한 신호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직장 생활이라는 것이 일도 굉장히 중요해요. 일도 중요한데 일보다 더 중요한 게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인간관계가 원활치 않으면 회사 다니는 데 있어서 그것처럼 치명적인 게 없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드네요. 그 인간관계가 부드럽지 않고 누군가와 계속 부딪혔을 때는 회사 다니는데 굉장히 많이 힘이 들고 직장 스트레스 80%가 거의 사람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나를 굉장히 무시하거나 그 사람으로 인해서 고민이 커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는 직장을 퇴사하고 싶은 생각이 정말 많이 들죠. 사람 때문에 직장에 가고 싶은 생각도 많이 없고요. 그리고 내 마음의 건강도 많이, 정신적인 건강도 많이 해치기 때문에 회사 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직장에 다니는 그 의미도 없어지고, 어차피 뭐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건강적인, 정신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이 대두돼서 그 의미도, 회사에 다니는 의미도 많이 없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뭐 직장 생활 하는데 뭐 일적인 면에서 좀 힘들고 뭐 이런 면에 있어서는 본인이 어떻게든 해결해 나갈 수 있지만, 인간관계가 많이 틀어졌을 때는 그 문제는 사실 쉽사리 이렇게 고쳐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거의 이제 많이 나가거나 상대편이 나가주거나 해야 해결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다닐지 안 다닐지 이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정답은 없어요. 본인이 그만두거나 아니면 더 좋은 자리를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마음을 비우고 회사에 다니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게 이제 일적인 면에서는 어떻게 해결이 되지만 정신적인 면에 인간관계에 있어서 해결이 안 될 때는 사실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해결이 잘 안 되더라고요. 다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이 직장이 아니면 내가 다른 직장에 다른 곳에 나갔을 때 돈 벌기가 쉽지 않겠다 싶으면은 그냥 버틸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버텨보는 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닌데, 너무 많은 부분 인간관계에 치중하다 보면 그 다른 일도 그렇고 그 사람의 스트레스 때문에 그 직장에 다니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더라고요. 그 인간관계가 우선이냐 아니면 돈이 우선이냐 본인이 그거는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인간관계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다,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싶으신 분은 그냥 나오셔도 되지만, 나는 그래도 사람이 뭐 아무리 나빠도 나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회사 생활을 조금 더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직장 생활을 묵묵히 하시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해결 방법은 뭐 어떤 분들은 그런 면에 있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사실 쉽게 해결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내가 나 자신도 고치기 힘든데 상대방을 뭐 상사나 아니면 동료나 그 사람한테 너는 그 부분을 좀 고쳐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하기도 사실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상대방이 고칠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쉽게 해결되지 않으면 본인 스스로가 마음을 좀 많이 내려놓고 그냥 물 흐르는 대로 그냥 가야 이게 순조롭게 직장 생활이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돈이 무슨 목표다, 나는 돈을 꼭 벌어야 되겠다라고 목표가 어떤 의미를 정해 놓으면 그런 분들은 꼭 버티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직장 생활 하면서 가장 힘들 때 조금 버텨내야, 어느 직장에서든 제 개인적인 생각에 어느 직장에 가도 어느 부류의 어느 모임이든 어느 사람 두 사람 이상의 모인 곳은 인간관계가 약간 이렇게 문제가 될 확률이 거의 한 90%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거의 뭐 상대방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100% 이해해 줄 수도 없고 나도 상대방을 거의 이해해 줄 수 없듯이 상대방 입장도 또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좀 중재를 해서 스스로가 뭐 마음을 많이 내려놓는다거나 아니면 내가 상대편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해를 하든지 해야지, 직장생활 어느 직장이든 가면 꼭 한 사람씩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고 꼭 튀는 사람 있고 거의 그래요. 그렇지 뭐 부딪히는 사람은 어디에 가도 꼭 한 사람씩 있기 마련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을 본인 스스로가 해결되지 않으면 직장에 나갈 때 항상 이렇게 고민이 되고 힘들어하고 많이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지금처럼 뭐 회사를 그만둘까 어쩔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돈 때문에 다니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뭐 꼭 돈이 아니더라도 나는 내 자아 발전을 위해서 다니고 있는지 그런 쪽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목표가 돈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인간관계가 뭐 이렇게 좀 좋지 않더라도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스누름하게 이렇게 풀어나가셔서 아니면 그 마음을 많이 내려놓으셔서 그냥 편안하게 다니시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쪽으로 이직하는 방법이나 이런 방법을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본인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항상 직장 다니면서 힘든 부분들 많고 어려운 생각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직장 다니면서 굉장히 어렵고 인간관계 문제나 이런 것들이 해결 안 되고 힘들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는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고 힘들지만 그 목적은 돈, 거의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자기의 자아 발전을 위해서 다니시는 분들보다 돈 때문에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참고 견딘다는 말이 굉장히 좀 잘 어울리지 않나. 그 말이 정말 옳은 것 같다라고 생각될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순간순간을 잘 넘기다 보면 또 지나고 나면 또, 아, 또 그거 별거 아니었네. 그런데 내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나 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힘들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참아보시고 세 번, 네 번까지 참았는데도 도저히 안 될 때는 여러분들이 더 좋은 곳을 향해서 그 한 발 내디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 항상 그 공감 이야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